안녕하세요, 야너두 윤지웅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훈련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공을 던질 때 여러분들이 뒤로 앉아라는 말을 많이 해, 들어봤을 거예요. 왜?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오니까 뒤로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앉아서 던져라라는 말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 훈련을 계속 과하게 하시다 보면 중심 자체가 너무 뒤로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던져야 될 방향은 정면인데 엉덩이가 너무 뒤로 많이 빠지면서 던지는 방향이 옆으로 빠지게 되죠. 빠지게 되면서 어떻게 돼요? 더 이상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없다 보니까 여기서 그대로 공을 던지면서 중심이 못 넘어가고 팔이 짧아지고 하는 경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던지시는 분 중에도 그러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고, 그럼 골반이 뒤로 빠지지 않고 앞으로 정확하게 방향성을 유지하면서 하는 훈련이 뭐가 있을까 궁금하시죠? 야너두 윤지웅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따라오시죠. 골반이 말이죠, 여기 뒤에 이렇게 빠져 있으면 안 돼요. 자, 훈련을 배워보러 장소를 이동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제가 이 콘에 대해서 훈련 방법을 알려드렸죠. C자형 투구를 하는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스트라이드 다리를 빠르게 크게 돌려라라는 말을 한번 한 적이 있을 겁니다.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지금 여기 링크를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꼭 좀 눌러주시고 보시면 이 영상의 이해도가 훨씬 더 높아지시니 꼭 못 보신 분들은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공을 던질 때 골반이 빠지는 게 뭔지 지금 다시 보여드릴게요. 키킹을 들고 그대로 이렇게 중심 방향이 포수 쪽으로 향해야 되는데 공을 던질 때 나올 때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렇게 중심 자체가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상체가 숙여져 있고 골반이 빠져져 있죠. 그러면 여기서 올라오기가 쉬울 것 같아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같이 올라서 던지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의 투구를 하냐면 엉덩이가 들고 빠지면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훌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럼 던지자마자 지금 보셨나요? 딛는 쪽이 바로 옆으로 쏟아져 버려요. 우리가 던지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힘을 못 썼다라는 거죠. 그럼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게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스트라이드가 더 나갈 수 있는 걸 막고 막아놓은 상태에서 팔로만 던지니까 이런 형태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온전히 팔로만 던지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럼 골반이 빠지지 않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훈련 방법은 대충 이렇습니다. 이 콘 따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순차적으로 가면서 골반이 빠지지 않게 만들면 됩니다. 골반이 이렇게 빠지는 사람은 스트라이드가 오픈 스탠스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정상적인 노멀한 오픈 스탠스가 아니라 굉장히 많이 빠지기 때문에 기본적인 오픈 스탠스도 잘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여기에 순서를 두고 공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반이 뒤로 빠지니까 골반을 앞으로 주면서 이렇게 골반을 자꾸 앞으로 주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제 던지는 순서를 한 번씩만 보여드리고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뒤에서도 한번 봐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바로 앞에, 처음에는 견제를 하듯이 바로 앞에 던지면 됩니다. 키킹을 들고 견제를 하듯이 앞에 하고 빵!
자, 두 번째 던지겠습니다. 두 번째 들고 앞으로 나가면서 빵. 자, 세 번째 가겠습니다. 네 번째 가겠습니다. 마지막 정면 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셨습니까? 앞에 있는 콘을 따라가다 보면 골반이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나가다 보니까 뒤로 나갈 일이 없겠죠? 이렇게 뒤로 나가는 걸 앞으로 자꾸 인식을 시켜서 방향성을 점차 점차 앞으로 만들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골반이 빠지셔서 투구하시는 분들은 이 처음에 하고 공 던지기가 굉장히 불편하고 어려울 겁니다. 물론 처음 하시는 분들도 어렵겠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도 금방 적응할 수 있는데 골반이 뒤로 많이 빠지시는 분들은 이거 굉장히 적응하기 힘들 겁니다. 왜냐면 이걸 안 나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이 뒤로 나가는 습관 때문에. 그래서 공을 이렇게 못 던져요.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냥 몇 번 던지다 보면 아, 나가면서 그냥 던지면 되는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골반 빠지시는 분들은 이 콘을 앞으로 나가면서 자꾸 중심을 이렇게 앞으로 올곧게 나갈 수 있는 방식을 만들어 놓고 앞으로 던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골반이 빠지면은 진짜 힘이 많아도 힘을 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스트라이드 나가는 자체를 앞에서 막아버리기 때문에 힘쓰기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이 꼭 방향성, 이 골반도 방향성, 던지는 것도 방향성, 팔도 방향성, 뭐든지 첫 번째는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훈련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뒤에서 두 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갔다가 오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렇게 안으로 넘어가면서 회전 자체 이렇게 오는 느낌이 보이시죠, 지금? 들어가고 이렇게. 골반 빠지시는 분들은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앞으로 들고 앞으로. 오늘은 투구하실 때 골반이 빠지시는 분들이 골반이 빠지지 않게 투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쉽게 저 콘 따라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정해놓고 오 번에 앞으로 던지고 이렇게 해서 한 방향당 다섯 개씩 하면서 몇 세트씩 진행을 하면 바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완벽하게 되기까지 시간이 걸리겠지만 어느 정도 바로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따라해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알려드렸네요. 그럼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투수하는 그날까지 야너두 윤지웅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야너두 윤지웅이었습니다. 인사 안 했네요. 골반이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안 되나? 이게? 앞.